안녕하세요. 오늘은 랜덤 캡슐을 뜯어보겠습니다. 신도림 가챠샵 메나미 조조에서 구입했어요. 다 합쳐서 삼만 삼천 원어치를 구입했습니다. 첫 번째는 당고 피규어 세 개예요. 가격은 한 개당 사천 원입니다. 원래 랜덤 상품으로 출시된 건데 사장님께서 원하는 캐릭터로 확인하고 발송을 해주셨어요. 제가 선택한 첫 번째 피규어는 우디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시리즈로 칩앤데일, 포키 등 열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저는 그 중에서 세 마리 붙여놓으면 예쁠 조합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보라색 머리통의 버즈예요. 얼굴은 제 스타일이 아니지만 동글동글 귀여운 생김새를 하고 있습니다. 두 마리를 붙여놓으면 더 귀여워요. 하나에 사천 원인데 좀 더 디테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은 저의 최애 알린이에요. 알린은 받침대까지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열두 개 중에 미키, 포키, 알린, 데일한테만 받침대가 들어있어요. 알린 얼굴은 동글동글해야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정수리에 뚫린 구멍으로 다른 피규어를 꽂아주면 돼요. 이렇게 연결하면 너무 귀여운 당고 삼형제 완성입니다. 우디 버즈, 버즈 알린의 연결성을 고려한 조합이에요. 다음은 디즈니 픽사 미니 캡슐 머신이고요. 가격은 하나에 삼천 원입니다. 총 여섯 종의 디자인으로 나온 미니 캡슐 기계예요. 무려 실제 작동이 되는 캡슐 기계입니다. 몬스터 주식회사 컨셉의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요. 오른쪽의 캐릭터 스티커는 미니 캡슐에 붙입니다. 본체, 미니 캡슐 열 개, 투명 스티커 열 장이 들어있어요. 본체가 잘 안 끼워져서 한참을 낑낑댔습니다. 투명 원형판에 스티커를 붙이고 미니 캡슐에 넣는 작업을 해줍니다. 캐릭터 스티커가 코딱지만 해서 아주 앙증맞고 귀여워요. 힘들게 끼운 본체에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줍니다. 이렇게 돌려주면 캡슐이 나오는 구조예요. 스티커는 내 맘대로 막 붙여줍니다. 미니 캡슐들도 통 안에 넣어주면 끝이에요. 삼천 원짜리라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웠습니다. 살짝 돌려주면 미니 캡슐이 도르륵 나와요.
다음은 디즈니 프린세스 캡슐하우스 콜렉션이고요. 가격은 하나에 육천 원입니다. 신데렐라, 인어공주, 라푼젤 세 가지로 나왔어요. 에리얼 덕후인 친구에게 줄 인어공주만 갖고 싶었는데 왠지 뽑기 실패할 것 같아서 풀세트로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면의 배경이 있고 캐릭터 피규어를 세워둘 수 있는 독특한 캡슐이에요. 토이스토리 버전으로 출시돼서 아주 인기가 많았던 제품입니다. 인어공주 캡슐에는 에리얼과 에릭 왕자가 들어있어요. 크기가 아주 작아서 디테일은 떨어지지만 이등신이 귀엽습니다. 디즈니 프린세스 중 가장 예쁜 에리얼인데 얼굴이 조금 아쉬웠어요. 바닥에 피규어를 끼울 수 있는 형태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데렐라예요. 배경 일러스트를 보면 스토리를 잘 요약해주는 아이템들이 그려져 있어서 귀엽습니다. 캡슐하우스 시리즈는 피규어보다 이 배경 부분의 디테일이 더 맘에 들더라고요. 전형적인 왕자공주 형태라서 그다지 끌리지 않았었는데 피규어가 너무 귀염뽀짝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육천 원이라 처음엔 조금 비싸게 느껴졌는데 피규어가 두 개니까 납득이 됩니다. 마지막은 라푼젤이에요. 캡슐이 보라색이고 배경지에 그려진 전등이 너무 예뻐서 탐났던 제품입니다. 깨알 같은 라푼젤 상징의 아이템들이 그려져 있어요. 이등신 라푼젤과 플린이 들어있습니다. 머리칼 표현이 마음에 들었어요. 플린 얼굴이 비호감이라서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캡슐 위에 피규어 두 개를 나란히 세워두면 완성이에요. 피규어 두 개가 마주보거나 연결되는 형태였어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반짝반짝 디즈니 캡슐 배경이 너무 예뻐요. 제일 기대 안 했는데 의외로 너무 예뻤던 신데렐라 캡슐입니다. 라푼젤은 머리카락이 키보다 길어서 발이 공중에 떠 있어요. 그래서 피규어 세워두는 게 좀 불안불안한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영화에서 하이라이트 했던 장면이 배경으로 들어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 개만 샀으면 섭섭했을 뻔했어요. 역시 캡슐은 풀세트로 사야 제맛입니다. 지난 시즌에 구입했던 토이스토리 캡슐하우스예요. 피규어 디테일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서비스 캡슐을 더 받았는데요. 항상 하나씩 챙겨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다지 관심 없는 어탐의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메나미조조에서 구입한 랜덤 캡슐들을 보여드렸어요. 한 개 가격은 저렴해도 여러 개 사려면 비싸져서 항상 고민되는 캡슐입니다. 그래도 받아보면 항상 뿌듯해요. 이게 캡슐의 매력이죠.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